천구백팔십일 년 웨슬리 회심 이백삼십사, 삼 주년에 우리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clears throat> 금년이 교회 창립 삼십구 주년이 되는 해이죠. 그래서 우리 정 목사님이 저에게 은퇴 목사 와서 좀 설교해달라고 그래서 왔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의 내용은 우리 교회 창립 이십 주년이 되던 이천일 년 오월 이십칠일에 제가 설교한 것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그때 들으신 분은 아마 기억이 나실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는 눈물로 세운 교회입니다. 삼십구 년 전 그 당시 서름도 많았고 비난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와 성도들의 눈물의 기도로 오늘의 우리 교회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제 후임인 우리 정 목사님의 목회 역량으로 더욱 부흥 발전하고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 교회에 부임한 것이 창립 오 년째인데 천구백팔십육 년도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곳에 진입로가 없었기 때문에 달동네라고 그러고 창고마을이라고 말했습니다. 교회는 비가 새서 설교하다가 강대상을 옮겼던 일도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의 성도들과 그 헌신으로 인해서 부임 오 년 만에 지금의 성전을 건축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교회에 부임하여 이십이 년 목회하는 동안에 분에 넘치는 성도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또 남이 부러워할 정도로 교회 부흥도 이루었습니다. 더욱이 하나님의 은혜와 여러분들의 사랑과 기도로 협력함으로써 감독도 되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의 은혜와 성도들의 사랑을 다 갚을 길이 없습니다. 은퇴 목사로서 할 것이 없어요. 그러나 기도로 새벽마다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들이 섬기는 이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길이 후손에게 아름다운 전통을 남겨주는 좋은 소문내는 교회가 되게 해 주기를 기도합니다. 지금도 우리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소문나는 교회로 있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제가 이 시간에 중간에 조금 말씀드릴 것은 <clears throat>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지금 상당히 우리 한국 교회가 위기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뭐 예배를 드린다 뭐 어떻게 하면서 집에서 예배 드리고 교회를 안 나옵니다. 집에서 예배 드리는 게 예배가 아니에요. 워십, 예배라는 것은 회중이 같이 모여 친교를 나누고 하나님 기도하고 말씀을 들음으로써 새 사람 입고 나가는 것이 예배예요. 쉽게 말하면 주일을 지켜야 되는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육이오 때도 예배를 안 드리지 않았어요. 주일을 지켰습니다. 제가 월남과 전투 중에서도 주일을 지켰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제 생애 동안에 주일을 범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외국 가든 어디 가든 주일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우리 모두가 느끼는 게 있어요. 따라합시다. 주일을 생명처럼 지키자. 할렐루야. 주일을 생명처럼 지키는 걸로 알고 그렇게 왔어요. 그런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뭐 이상하게 지금 돼가지고서 교회 안 나오고 집에서 지내고 있는데 이건 엄청난 모순이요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어쩔, 어쩔 수 없는 상황일지는 모르지만은 아무쪼록 이 교회가 이것을 빨리 탈피해서 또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재앙을 빨리 거두어 주셔서 정상적인 예배 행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는 기도할 뿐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기도는 하나님 움직이십니다. 이 재앙을 빨리 물리쳐야 될 텐데 우리 모두 기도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제단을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소문은 좋은 소문도 있고 나쁜 소문도 있습니다. 식당도 좋은 소문만 나면 아무리 멀고 외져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꾸역꾸역 메어들어서 꽉꽉 찹니다. 그렇지만 좋은 소문이 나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시설과 좋은 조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식당에는 파리만 날린다는 말씀이죠. 또 그뿐만 아니라 종업원들이 자기 식당에서 식사를 하지 아니하고 굳이 돈을 내서라도 남의 식당에 가 식사를 합니다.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렇다면 그 식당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식당 문 닫아야지. 그렇죠? 자기 식당 자기 해놓고 자기가 안 먹는데 누가 와갔어요? 교회 역시 자기 교회를 두고 남의 교회를 찾거나 성도들 중에 만에 하나라도 우리 교회를 자랑하고 좋은 소문을 내지 못하고 담임 목사나 성도들을 헐뜯거나 흔들어 놓는 자가 있다면 그 교회는 은혜가 다 떨어지게 되고 시험 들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짓밟는 결과가 될 줄로 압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세운 많은 교회 중에 특별히 데살로니가 교회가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고 믿음의 좋은 소문이 각지에 퍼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역시 믿음의 소문이 이 나라뿐만 아니라 온 천지에 널리 널리 퍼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오늘 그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첫째는 믿음의 역사가 있었다 그랬습니다. 이 신앙에는 능력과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곧 죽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을 비롯해서 많은 믿음의 조상들은 온갖 어려운 여건 중에서도 믿음을 지켜오면서 그 역사를 창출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기독교 역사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로마 대제국이 주 삼백십삼 년에 콘스탄틴 대제에 의해서 기독교를 허락했습니다. 그때까지 기독교인 수는 불과 영 점 팔 퍼센트밖에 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기독교인이 아니면 정치도 할 수 없었고 장군도 학자도 되지 못했다고 그럽니다. 소위 소수 마이너리티의 기독교인일지라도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기독교인의 사분의 일이 된다고 자랑하지만 그 영향력은 극히 미미한 실정입니다. 신앙의 능력이란 뭡니까? 일 더하기 일이 이가 아닙니다. 신앙의 능력은 일 더하기 일이 이가 아니라 이만도, 이억도, 이천, 무한대입니다. 이 무한한 능력을 실행에 옮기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신앙인들이 뒤안길에서 맴돌고 있는 것이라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위대한 감리교, 좋은 소문난 교회 되려면 성도들의 신앙을 생활화하여서 소금과 빛의 직분을 다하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나간 이야기입니다. 이제 해도 되죠. 오늘 일부 예배 이야기, 이부 예배 이야기, 이 이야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오늘 처음 하는 것인데, 우리 교회가 제가 부임하고 이 교회를 짓고 난 뒤에 매주 두 가정 내지 세 가정, 심지어 열 명씩 세 가족이 왔어요.
너무나 뿌듯하고 재미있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느냐? 우리 교회 부임하던 전도사님이 제 친구 목사 딸이라고 내가 써달라고 썼는데 잘 지냈어요. 그래서 결혼하는데 내가 주례를 해주고 결혼 피로는 다 우리 교회에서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외국에 떠났어요. 떠나고 난 뒤에 뭐라고 들리느냐 하면 이 전도사님이 이곳저곳 다니면서 외상으로 다 가져와서 결혼 준비를 다 한 거예요. 모든 걸 다 외상을 가져왔던 거예요. 아산 시내 모든 상가에서 좋은 소문난 교회 전도사님이 설마 떼먹겠느냐? 외상을 다 주었단 말이에요. 근데 결혼하고 떠나버렸어요. 전 몰랐어요. 세종에 나가보니까 막 말들이 많아요. 이상한 것은 그 사건이 있은 이후에 바닥이 좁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새 신자가 뚝 떨어지더라고요. 눈에 보이고 나타났어요. 아마 그때 아시는 분은 우리 목사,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시지만은 저는 그런 말을 한 번도 입에 내지 않았지만 내 속으로 느끼길, 야, 이게 이럴 수 있느냐. 네. 빛과 소금이 되어지고 지지 않고 썩을 냄새를 풍기면 당장, 특별히 아산은 좁은 바닥 아닙니까? 우리 교회가 당장 엄청난 시련을 당하게 된다 이 말씀이죠. 그러므로 여러분들 모두가 신앙을 생활하시고 소금과 빛의 직분을 감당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는 사랑의 수고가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기독교의 본질은 사랑입니다. 사랑은 말과 혀로서만이 아닙니다. 반드시 그 사랑의 수고가 따라야 됩니다. 희생이 따라야 됩니다. 우리나라 선교 초기에 아펜젤러보다 일 년 먼저 오신 분이 있는데 바로 어, 스크랜톤 여사입니다. 그분은 여자 선교사인데 그분이 와보니까 길거리에 거지 같은 아이들이 막 놀고 있는데 그들을 다 불러다가 입히고 목욕을 시키고 공부를 시켰는데 그것이 뭐가 되냐면 지금 이화학당, 이화대학이 된 겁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 다음에 평양 남산교회 세운 롱 선교사, 롱 선교사가 있습니다.
이분은 그때 그 전염병이 막 만연하고 있을 때 전염병을 친히가 치료하려고 하다가 자기가 전염병 걸려서 삼십, 약간 삼십 살에 세상을 떠셨어요. 그랬더니 그 평양 시내에 있는 시민들이 절반 이상이 교회에 찾아와서 눈물로 애석해하며 애도하는 그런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그것이 기초가 되어서 크리스마스 실이 생겼습니다. 크리스마스 실은 롱 선교사에 생긴 겁니다. 사랑에는 반드시 수고와 희생이 따라야 됩니다. 희생과 사랑이 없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특별히 지금 이십일 세기에는 정보화 시대입니다. 사랑의 수고만 나타나면 좋은 소문은 아산은 물론이고 이 나라 전체 나아가 전 세계에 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온양온천교회가 지금도 많은 소문이 좋은 소문이 나오지만 이 소문이 널리 널리 퍼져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는 소망의 인내가 넘친 교회였습니다. 그리스도인의 특징이 뭐냐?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는 것입니다. 이 소망이 있기 때문에 수많은 선진들이 순교에 대하여서 자기 목숨도 아낌없이 바쳤습니다. 현대 성도들은 이러한 소망에 대한 인내가 매우 부족한 것 같습니다. 보잘것없는 것에 인생을 걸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도 성도들과 아름다운 관계도 목자와의 거룩한 관계도 헌신짝같이 버리버리고 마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성도를 고도를 좀 높여야 되겠어요. 여러분 비행기 타고 가다 보면 팔천 피트 올라가면 비도 없습니다. 구름도 없습니다. 천둥도 없고 벼락도 없어요. 너무나 고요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은 하늘을 향하고 있으니까 천국을 바라보니까 우리 신앙의 고도도 팔천 피트 이상 올리자고 말씀이죠. 아멘. 그럼 이 세상에서 고통과 고뇌와 문제가 아무 문제가 아닌 거예요. 왜? 우리의 신앙은 지금 팔천 피트 위에 있으니까 이 세상의 모든 회오리 바람, 천둥, 번개가 쳐도 아무 상관이 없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가 계속 부흥성장하고 여러분 자신이 구원받아 축복받는 존재가 되려면은 우리는 우리의 신앙 고도를 좀 더 높이고 그리고 나아가서 어떤 세상 풍파가 닥친다 할지라도 전천후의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전천후의 신앙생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조그만 문제에서 그걸 만들어가지고 막 우왕거리고 싸우고 문제 삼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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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앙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전천후의 신앙을 가지고 내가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하고 아파 죽고 심지어 암으로 말년, 말, 말기 암이 돼서 죽게 됐다 할지라도 내 마음에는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내 입에는 찬송이 나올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신앙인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의 고도를 높임으로써 우리 온양온천교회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고 나아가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교회의 성, 소문은 날로 날로 널리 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전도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 부활하시고는 제자들에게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마지막까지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마지막 승천하시면서도 사마리아와 온 유다와 사마, 아, 그리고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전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는 지상 명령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내가 부득불 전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미치리로다. 내가 화를 받을 것 같으니까 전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벌과 나비는 꿀을 찾아 어디든지 날아갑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향기만 드러낸다면 벌떼처럼 새신자들이 몰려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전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전도하지 않으면 하나님 문이 막혀요. 우리가 전도하지 않으면 앞으로 몇 년 못 가서 우리 교회에 문 닫아야 돼요. 전도가 생명을, 교회 생명을 이어주는 겁니다. 하늘의 상급 중에 가장 좋은 상급은 뭐냐면 생명의 면류관이라고 그러죠. 이 생명의 면류관은 바로 전도하는 열매가 맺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천국 가서 구원받았는데 전도하지 않고 그대로 가면 번거질 뒤집쓰고 불쌍한 부끄러운 아마 구원을 받게 되겠죠? 전도의 열매가 있어야 면류관을 얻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 시간에 한 가지 덧붙여서 우리 온양온천교회는 부활의 제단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회칠한 무덤이 아닙니다. 죽음에서 살아나신 부활의 제단이 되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clears throat> 죽을 것을 드려서 죽지 않음을 입고 썩을 것을 드려서 썩지 않음을 입으리로다가 했습니다. 우리는 보잘것없습니다. 능력도 없습니다. 볼품이 없습니다. 죄 많습니다. 그러나 온양온천 제단에 들어와서 바쳐지면 부활의 제단에서 우리를 갖다가 다시 재생시키시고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주일 예배요. 이게 바로 성도들의 생활입니다. 그러면 부활의 신앙이 뭐냐? 회칠한 무덤의 신앙이 뭐냐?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다. 회칠한 무덤의 신앙은 뭘까요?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원수시하고 짜증지고. 아휴, 어떤 사람 말을 해도요, 꼭 남의 마음을 거스르는 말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 우리 믿는 사람 남에게 소망을 주고 남을 기쁨을 줘야지. 남의 가슴을 찢는 말을 해서는 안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부활의 신앙은 뭐냐? 부정적인 게 아닙니다. 긍정적이어야 돼요. 창조적이어야 돼요. 남의 용기를 주는 자가 되어야 돼요. 헐떡고 부정적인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온양온천교회 성도 여러분들, 만나는 사람마다 소망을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는 곳에 희망을 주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 생각을 그래요. 아이고, 내가 살다 보니 짜증나고 문제 많은데 내 몸도 아픈데 뭐가 그렇게 소망이 있겠는데 그럴지 모르겠지만, 저는 내 나름대로 철학이 있습니다. 차를 타고 갈 때 저는 찬송을 항상 부르고 다닙니다. 혼자 갈 때. 몸이 아플 때 주저앉을 게 아니라 찬송 부릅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게 힘을 주시옵소서. 내가 짜증나잖아요. 기분 나쁘잖아요. 그럴 때는 내 속으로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 다 아는 노래죠. 내 마음 평화 없어. 그래서 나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내게 임하소서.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가 평화가 없어. 남에게 평화를 줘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거냐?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내가 평화가 없지만 평화 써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그럼 나도 모르게 내 마음이 열리는 것 같아요. 짜증지고 원망하는 자는 아드레날린이라는 호르몬이 나옵니다. 그 호르몬이 나오면 내 몸의 모든 조직에서 염색체가 변화를 가져오고 나아가서 우리에게 암 덩어리가 생기고요. 문제가 생깁니다. 얼굴도 삐뚤어집니다. 여러분 보세요. 짜증지고 원망하는 사람 얼굴 보라고 사람 상이 아니야. 그러나 그저 기쁨과 감사, 그리고 나아가서 부활의 체험을 가진 자들은 엔돌핀이 나옵니다. 그저 기쁨이 생기고 즐거움이 있고. 우리 환경이 그렇지 않잖아요. 환경이 그렇지 않지만은 믿음 안에서 그렇게 해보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기암 환자가 다 죽게 되고 고통이 심하지만 그 입에는 찬송이 나오잖아요. 찬송이. 예? 우리 온양온천교회 성도 여러분들, 부활신앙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신앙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신앙 가지고 우리 가정이 변화가 와요. 내 일터가, 내 직장이, 내 사업이 달라져요. 우리 자녀들이 달라져요. 그래서 이 온양온천교회는 부활의 제단이 되셔서 좋은 소문 나는 교회, 나아가서 하는 일마다 형통하고 사업이 잘 되고 자녀들이 잘 되고. 참 회칠한 무덤의 가정은요, 자녀들이 잘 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한번 봐요. 어떤가 한번 보시라고. 그러나 남을 축복하고 남을 위해서 기도하고 선을 향하는 자는 그 자녀들이 잘 되잖아요. 그래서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 그 사람 보려면 자녀를 보라고. 자녀를 보려면 부모를 보라는 사람도 있지만 자녀들이 보라요. 자녀들이 잘 되는 거는 그가 복 받은 거예요. 아무쪼록 삼십구 주년 맞이해서 우리 교회가 새롭게 업그레이드 되는 좋은 기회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좋은 소문내는 온양온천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